저는 다시 한번 코니. 일단 댄디런 또 해보죠. 아, 병팝은 뭐 못 사네 애초에. 아, 댄디의 사탕 가게. 아, 댄디 표정. 어! 필요 없어, 필요 없어. 못 사, 어차피 못 사. 사면 근육맛 쿠키 나올 것 같은데 이제. 나왔다! 아, 말이 씨가 돼요, <laughs> 이런. 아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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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시작부터 일로 오는 거야. 구부 화이팅! 그래도 구 층이라 정리도 안 되고 세대질도 있고 할만하다, 할만하다. 아까보다 할만하다. 레질대질. 저, 저, 저게 댄디입니다, 여러분. 어, 짱 크죠? 저기, 아. 어, 내보내기 버튼! 이거, <laughs> 이건 제가 먹겠습니다. 제가 느리기 때문이죠. 어, 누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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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야? 제가, 제가 돌리고 올게요. 제가 스킬 있으니까. 자, 돌렸어요. 오케이. 다시 천천히 걸어 나가서. 옆에 기계 있었는데 돌렸네? 어, 좋아. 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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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 아, 절로 가야 돼? 잠깐만, 잠깐만. 초성 하나 먹자, 이거. 빨리 가야 돼. 다 왔나요? 다 왔나요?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. 다 왔어, 다 왔어, 다 왔어, 다 왔어. 들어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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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. 어? 나 다 왔구나. 어, 이거 사자, 이거 사자, 이거 사자. 붕대 사자, 붕대 사자. 붕대 사요. 아, 정전. 루이, 박스텐, 포피, 코스모. 나쁘지 않아. 어려운 거 없어. 어, 잠깐, 포, 포크텐, 포크텐. 어, 연폭 아니야, 이거? 연폭이다. 연폭. 연폭 드실 분. 여기, 여기, 여기. 연폭, 연폭. 연폭 안 챙겼는데? <laughs> 연폭 좀 챙겨. 제가 챙겨갈게요, 그냥. 연폭. 딱히 필요는 없는데. 다 갑니다. 우리 브라이튼이 죽지 않았어? 티시아, 스프라우트.
댄디야. 이게 뭐니? 티샤, 도널드. 키 큰 친구 누구지? 천체? 아스트로? 아, 아스트로겠구나. 그 도, 도널드가 도널드 조심. 아스트로 저거 이거 기계 뺏어가지 않나? 잠깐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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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됐다 됐다 갔다. 어, 왜 누구야? 어이, 또 누구 죽었어? 쪽. 어, 왜 누구야? 아스트로 죽었나봐. 어떡해. 아니야, 살아있네. 어, 코스모. 코스모스. 비님이 죽었어요. 이런. 어이, 티샤. 펑. 잠깐, 아스트로가 저기서 하면 어떡해. 잠깐만 잠깐, 피곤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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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곤해. 나이스. 아, 아스트로 여기 거기서 나와. 이쪽 라인은 없는 것 같고 반대쪽에 가야 될 것 같은데. 뭔 소리야. 어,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. 이쪽은 아스트로, 이쪽은 코스모고. 풀렸겠지? 안 풀렸네. 소닉! 아이, 티샤! 어, 티샤! 저기 폭탄! 다 쓴다, 다 써. 으악! 에너지가 없어요. 어, 여기 있다! 찾았다! 야, 여기 이런 방에다 숨겨놨네. 체력 다 찰 수 있나? 이거 템 다 썼어, 이거. 큰일 났어. 그거 준비, 그 스킬 준비, 스킬 준비. 둘 다. 둘 다 스킬 준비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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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여, 여, 여기까지만 깨보자, 일단.
잠깐. 어이, 어이, 아스트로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<laughs> 들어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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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. 오, <laughs> 어, 깼다. 댄디야. 이거라도 살까? 이거라도 사자. 아, 이 맵 좁은데. 아, 진짜. <laughs> 정전까지. 새우. 아, 느려지네 있네. 제가 돌릴까요? <laughs> 치즈 거기서 나와. 아, 진짜 거기서 갑자기 나와. 아무도 없습니다.